그래서 구석에 부추가 안 닿아 있어.
해봐, 뭐 잘해줘.
아, 너 승리호 없잖아. 난 승리호 보고 싶다고. 네가 스톱을 해볼래?
아니야, 덜 해봐.
들어와.
어서 와. 김치만두는?
김치도 해야 돼.
언닌 고기만두가 더 좋아, 김치만두가 더 좋아?
고기.
진짜? 아니, 나는 고기만두 먹으면
김치만두.
당면 갖고 갔어?
속이 더부룩해.
아, 짠.
오호.
이렇게.
오.
나
<laughs> 많아.
만두 100개 만드는데 4명이 100개 만드는데 20.
지원 오빠 없었는데 그 혼자.
아니야, 걔한테. 아, 당면 아직 김치만 먹을 수 있겠나?
네?
부추를 많이 치면 풀냄새 나기 때문에.
이거 냄새 범인이 얘인 것 같아. 요상한 냄새가. 맡아. 아, 이거 야, 이리 와봐. 이거 냄새야.
아니야.
이 냄새 약간 범인인 것 같은데?
이건 그냥 부추 냄새인데?
아니지.
<laughs> 아, 그거 그냥 음식물 쓰레기 냄새였어.
치대지 마. 그냥 부추는 섞으면 돼.
섞어. 세요 여기 누구 없어.
오빠 국거리로.
이거 너무 많이 넣었어.
보니까 손톱 때문에 만들지를 못하네.
지금 만들고 있어. 뭔 소리야.
널 3분의 1도 안 넣지?
찌지 말고. 그래, 들어갈 만해. 그렇지. 엄청 찍어.
왜?
야, 왕만. 이거 칠까? 하나 치고.
완전 통통. 엉덩이 만두. 남은 피로 굴림만두를 만들 거예요.
양손으로 해볼까?
덮어야 되겠는데? 원래 여기다 놓고 막 이렇게
감자전분이네.
어, 감자 좀 보여.
별걸 다 하는 거. 펴줄까?
쫙.
<laughs> 기분 나쁘지 않아?
아니, 그래서 손맛이 들어간 거야. 그래서.
굴림만두.
뭐가?
우와! 이거 감자피만두 그거 같아. 완전 쫀득쫀득해.
아, 그지. 그러니까 감자전분이잖아.
엄청 쫀득쫀득해.
그러니까 일부러.
피맛 하나. 그지? 괜찮지?
음! 짱 맛있어. 신기하다.
굴림만두를
<laughs>